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6년 7월 3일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리퍼리님 어서오세요. 라모스님 어서오세요. 오, 많이 업하셨네? 243이면. 베레님 어서오세요. 오늘 경험치 이벤트라서 그래도 다들 열심히 하시는구나. 72억 같으면, 그래도 많이 남았네요. 그죠? 힘내서 꼭 만렙 찍으시길 바랄게요. 아, 어제 땡겨님이 저희 집 오셨었어요. 오셔가지고 회도 먹고 술도 한잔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원래 어제 계획이 어떻게 된 거였냐면, 저희 집에 한 7시쯤에 오셔서 회를 먹으면서 이제 같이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어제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일찍 그냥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한 6시인가 5시쯤에 저희 집에 오셔서 가볍게 이제 저희끼리 그냥 회를 먹고 술 한잔 하면서 이제 나중에 방송을 하자. 어차피 시간이 좀 이르니까 방송하기에. 그래서 저희끼리 이제 좀, 저희 아버지도 같이 회를 드셨거든요. 아버지랑 저랑 땡겨님이랑 이렇게 세 명이서 술 한잔 하면서 이렇게 회를 먹었는데, 땡겨님이 그동안 너무 지치셨나봐요. 원래 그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땡겨님이 최근에 지금 패치가 너무 급박하게 돼가지고 되게 피곤하셨잖아요. 안 그래도 뭐 몸살 감기도 좀 하셨다고 하던데, 어제 비도 너무 많이 맞고 그래서 갑자기 이제 피로가 좀 몰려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제 방에 소파가 있는데 <laughs> 그 소파에 앉아서 그냥 쉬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 안 해도 되냐고 하니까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뭐 방송을 뭐 너무 피곤해서 못 할 것 같다고 하셔서 뭐 좀 그렇게 됐어요. 네. 술을 많이 드신 건 아니에요. 저희 집이 이제 술을 좋아하긴 하는데 막 술을 억지로 권하고 그런 집이 아니라서 술은 뭐 한 사람당 그냥 소주 한 병씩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그렇게 많이 마시지 않았고 그냥 적당하게 이제 회 먹으면서 한 두세 시간 동안 얘기하면서 이렇게 뭐 이런저런 얘기, 말 그대로 이제 거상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서 만난 게 아니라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고, 또 저희 아버지는 또 어른의 입장에서 이거를 또 같이 대화를 나누는 약간 그런 식이었는데, 어제 되게 많이 피곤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을 못 하셨어요. 리븐 내끼님 어서 오시고, 빈혈걸림 친구님 어서 오세요. 아, 제 방송 처음 봐요? <laughs> 네, 제가 방송을 자주 안 해서. 네. 아무튼 저도 되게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아쉬웠어요. 방송하면 되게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었는데 좀 아쉽게도 땡겨님 너무 피곤해 하시니까. 그리고 땡겨님 어제 저희 집에서 안 주무셨어요. 제가 자고 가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땡겨님 성격 아시잖아요. 뭐 남한테 이렇게 폐 끼치는 걸 되게 싫어하시고 또 여행 자체를 혼자서 이제 다니려고 왔던 여행이라서 저희 집에서는 안 주무시고 어제 밤 12시 되기 직전에 나가셨어요. 밤 12시 되기 직전에 제 소파에서 <laughs> 앉아서 좀 졸고 계시다가 제가 깨우니까 이제 광안리 쪽으로 가보겠다고 하셔서 그래서 이제 제가 보내드렸어요. 미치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이제 만약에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가셨으면 뭐 좀 더 좋았을 텐데, 뭐 땡겨님 성격 아시잖아요, 다들. 뭐 고집도 있으시고 또 본인이 더 그거를 싫어하시니까 제가 이제 편하게 그러면 편하신 대로 하라고 했죠. 하여튼 저는 어제 되게 좋았어요. 땡겨님, 아니 그리고 내가 괜히 하는 얘기가 아니라 <laughs> 땡겨님은 진짜 그걸 뭐라 하죠? 카메라보다 실물이 더 나으세요. 저 깜짝 놀란 게, 원래 사람이 선글라스를 쓰고 있으면 이게 안 보이잖아요, 눈이. 그래서 눈을 못 봤는데, 땡겨님 눈이 되게 순수하게 생겼어요. 눈이 되게 막 맑고, 그래가지고 되게 생각보다 막, 잘생기셨어. 은근 비하하시는 <laughs> 절대 아닙니다. 저 진짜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 땡겨님 만나가지고 저 보자마자 그런 얘기 했거든요. 땡겨님 되게 진짜 실물이 나으신 것 같다고. 아, 노래 신청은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게 제가 멜론이 아니라서 제가 있는 노래만 틀어드릴 수 있어요. 저는 항상 그 신청곡 잘 안 받아들이거든요. 못 받는 거지. <laughs> 멜론이 없어서. 아, 눈이 진짜 선하게 생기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리고 뭐 이제 아무래도 뭐 BJ라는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겠지만 진짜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보면 정말 사람들이 되게 순수하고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평범해요. 되게 평범하시더라고. 재미도 있으시고. 그리고 요리는 잘하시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어제 땡겨님이 매운탕 해주셨는데 맛있었어. 저희 아버지도 되게 맛있다고 그러시고, 저희 아버지께서 낚시를 되게 좋아하시기 때문에 뭐 회나 매운탕 이쪽은 되게 자주 드시거든요. 되게 좋아하시기도 하고. 근데 매운탕을 확실히 이게 요리를 한 사람은 좀 다르더라고. 끓일 때부터 되게 어제 맛있었어요, 매운탕도.
아니, 그리고 제가 진짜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당연히 저희 집에 오시니까 저희 집에서 회를 대접을 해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땡겨님의 인성이 나오는 거야. 땡겨님이 저하고 이제 아버지가 잠깐 그 뭐 쌈 싸먹을 거 그 사러 갔을 때, 계산을 하셨더라고. 저희가 계산하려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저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laughs> 당연히 저는 제가 사드리려고 했는데 부산까지 오셨는데, 그래서 너무 제가 죄송했어요. 땡겨님 직접 계산하셔가지고. 땡겨님 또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어떻게 남의 집에 가는데, 선물도, 비가 와서 선물도 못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너무 죄송해가지고. 계획차 사기죠. 네. 계획차는 사기고. 어제 그러니까 술을 마셨는데 방송은 못했어요. 네, 땡겨님께서 너무 피곤해 하셔서 어제 날씨도 너무 안 좋고 그래가지고 되게 지치셨더라고. 그래서 어제 그냥 제 방에 소파가 있거든요. 그 소파 뒤에서 <laughs> 기대가지고 좀 주무셨어요. 그러고 나가셨지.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그 방송에서만 나오는 땡겨님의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 땡겨님 괜찮으시더라. 내가 만나보니까. 왜냐면 저도 진짜 놀랬어요. 어제 너무 놀랬고. 야, 네, 미치키님 들어가세요. 갓 땡겨. 아, 진짜, 나는 진짜 어제 되게, 저희 이제 형님 동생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진짜 대단하신 분. 너무 바르신 분이고, 아, 저 바쁜 건 이제 마무리 됐는데, 그래서 방학이 방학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월수금 학교를 계속 나가야 돼서, 땡겨님이 저보다 나이가 많으세요. 제가 26살이에요. 제가 나이가 좀 어린 편이라서, 제가 26이고, 땡겨님이 30살이시거든요. 서버 이전 있었으면 좋겠다. 그쵸, 저도, 아까 방송 보고 있었는데, 저 짱찌님 방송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백호 서버, 엔터 온라인 너무 심하더만, 진짜. 어제 땡겨님이랑 저 그런 얘기도 했어요. 회를 먹으면서. 요즘 이제 엔터 서버, 이거 엔터 서버, 엔터 온라인 이런 게 너무 심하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얘기를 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증장천왕이나 뭐 각성 장수들이 약하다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막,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약한 장수는 그냥 안 만들면 돼요. 또 약하면 안 만들면 되고, 너무 세면 그냥 만들면 되는데, 이 엔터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문제가 아니라 게임을 하냐 못하냐의 문제라서 기본권 침해다. 우리는 그렇게 결론 내렸거든요. 이 엔터 온라인에 대해서.
그러니까 유저가 당연히 게임을 할 권리가 있는데 서버에 사람이 많다는 이유 때문에 게임을 못한다. 이거는 기본권을 침해한 거다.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어제 좀 결론 내렸어요. 둘이서 얘기하면서. 말이 안 되잖아요, 솔직히. 게임이 하고 싶어. 내가 너무 게임이 하고 싶어서 진짜 뭐 사실 일과를 보내고 게임을 하루에 한 3시간도 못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 3시간 동안 계속 엔터만 치고 있으면은 얼마나 열받겠어요. 들었던 정도 다 빠지지. 기본권 침해야, 이거는. 어떻게 보면 AK에서 당연히 해줘야 하는 건데 좀 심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백호 서버는 백호 서버 안에서도 여러 개의 채널을 나눠야 할 정도로 사람이 그쵸, 많죠. 많아요, 진짜. 노래 소리가 혹시 크면 말씀하세요. 줄여드릴게요. 저는 잘 안 들려서 노래 소리가. 사람들이 시골 서버로 갈 사람은 거의 소수인데 주작으로 갈 사람은 엄청난다고. 근데 그 주작으로는 못 넘어가게 아마 할 거예요. 전에는 주작 서버로 못 넘어가게 했어요. 주작 100호 빼고. 그 정도는 당연히 해야겠죠, 그렇게는. 아, 노래가 좀 커요. 아, 줄여드릴게요. 네, 애니팡님 어서오세요. 시골 서버인데 더 시골로 가고 싶다고요? 그래요? 저는 솔직히 딱 봉황 서버 정도는 만족을 해요. 사람이 사실 적은 편이거든, 봉황 서버는. 많은 편은 아니에요, 절대로. 근데 이제 사실 저같이 지 마음대로 게임하는 사람은 사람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로그인만 되면 돼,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이제 분명히 백호 서버에도 그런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처럼 그냥 가볍게 플레이하고 싶은데 단순히 사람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로그인이 안 되면 아무리 가벼운 마음으로 하고 싶어도 안 되지. 열이 받치는 거지, 이제. 서버에 대한 얘기가 진짜 많네요, 그죠? 우리 거상하신 분들은 항상 이런 생각을 하지. 신구가 봉황보다 조금 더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그러니까 저희 서버 사람이 되게 없는 편이라고 <laughs> 생각해서, 저도 다른 서버는 다 안 돌아다녀봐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나는 지금 내가 있는 서버에 되게 만족을 하고 있고, 이제 서버 통합을 한다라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서버 통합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그게 이제 당연히 손해를 보는 사람은 생겨요. 서버 통합을 하게 되면 당연히 손해를 보는 사람은 생길 수밖에 없고, 반대로 또 이득을 보는 사람도 생기겠죠. 하지만 이제 이 문제가 계속 지속이 된다면 거상이라는 게임 존재 자체가 위험에 처할 수 있는 그런 사안이기 때문에, 아니 그렇잖아요. 솔직히 지금 백호 서버 사람들이 제일 거상을 이끌어 나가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게임을 하고 못하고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식이면은 너무 힘들다라는 거지. 앞으로 거상의 미래가 어두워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그러니까 개개인의 이익만 따지기에는 거상 자체가 지금 위험한 그런 사안이라서 이거는 뭐 AK에서도 보상을 제대로 해줘야겠죠. 만약에 통합을 한다면 자기들 잘못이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서버에 이제 수용 인원을 늘리는 건데, 그런 투자를 AK에서 안 하려고 한다라는 게 지금까지의 모습이었죠. 모바일 같은 거나 만들고, 내가 봤을 때 모바일에 투자하지 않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서버부터 일단 안정화시키고 그 다음에 뭘 이렇게 해야지. 지금 있는 것도 멀쩡하지 못한데. 그러니까요. 지금 손 잘못 쓰면 AK가 없어질 수, 아니, 그 거상이 사라질 수 있어요. 진짜 이거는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야 되는 문제고, 아무튼 어려워요. 아니, 근데 오늘은 저희 서버도 렉이 좀 있더라고. 사찰스님 어서오세요. 아까 사냥하는데 뚝뚝 끊기기도 하고, 어제는 안 그랬는데, 하긴 어제 나 거상 별로 안 했다. 어제는 땡겨님 오셔서 많이 못했지. 늘려줄 만도 한데, 서버를. 왜 그럴까? AK가 이제 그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 안 한다라는 거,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게 일단 다 떠나서 뭔가 애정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거상이라는 게임 자체에. 그러니까 아이고, 죽어버렸네. 그러니까 단순히 이게 그냥 돈벌이 수단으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는 사람으로서 어떠한 프로그램을 만들든지 간에 그 프로그램이 뭐 복잡하거나 단순하거나 뭐 돈이 되거나 돈이 안 되거나를 떠나서 자기가 직접 개발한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애정이란 게 생겨요. 왜냐면 자기가 하루 종일 시간 투자해서 만들고 계속 갈고 닦아야 만들어지는 게 프로그램인데, 지금 거상 개발자들의 태도를 보면 솔직히 보면은 좀 진짜 무관심한 것 같아요. 거상이라는 것 자체에 애정이라는 게 없고, 그러니까 저는 제 자식 같거든요. 내가 과제로 냈던 모든 프로그램들을 보면은 그냥 내 자식 같고, 그러니까 과제를 제출하는 그 순간에도 뭔가 불만족스러워요. 막 더 신경 써서 더 좋게 만들어주고 싶고 한데 시간적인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못하는 거죠. 사실 지금 AK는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 그냥 아예 뭐 관심 밖에 있는 듯한 행동을 하니까. 다른 게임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다른 게임은 막 뭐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될 때 사람들하고 굉장히 많이 소통을 해서 조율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출시를 시켜요. 근데 거상 같은 경우에는 정말 뜬금없이 그냥 갑자기 각성 튀어나오고 갑자기 뭐 증장천왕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일단 너네가 써봐. 써보고 너네 피드백을 내가 해줄게. 이런 식이거든요. 땡겨님 같은 분들이 고생을 안 하셨으면, 땡겨님이랑 그 누구야, 장사꾼님, 테스트 서버에서 그 아이디 다 제공해주신 장사꾼님 같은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피드백이 잘 돼서 그나마 밸런스 맞게 돌아온 거죠. 만약에 그런 분들이 없었다면 밸런스 못 맞췄을 거야, 끝까지. 조이온은, 아니, 거상은 조이온 거였는데, 아, 그쵸. 그러니까 자기가 개발을 안 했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러면 뭐예요? 왜, 뭐, 어쨌든 지금은 자기 거잖아. 그리고 저는 진짜 답답한 게, 그러니까 일을 벌려놓고 뭐 처리를 끝까지 안 하는 게 너무 눈에 보여요. 계속 보면은. 그 UI 변경하는 거 기억나세요? 유저 인터페이스? 지금 보면은 여기서 왜 이거 있잖아요. 이거 클릭하면 변하잖아요. 그죠? 변하는데 이거를 아직도 임시로 지금 적용해둔 거잖아요. 사실 예전에 뭐라 그랬냐면 저거를 다 적용할 수 있게 바꾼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아니잖아. 그거 멈췄잖아요. 지금 더 이상 개발 안 하잖아. 답답한 거야. 일을 벌려놓고 왜 마무리를 안 짓는 건지. 제가 거상 플레이하는 유저들 중에 나이가 진짜 어린데 그래도 이 정도에, 아, 그럼요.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진짜, 저는 거상을 13년째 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정말 처음 나왔을 때부터 따지면 14년, 15년째 하고 있는 사람인데, 거상 15분 한 사람도 그런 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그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또 내가 돈을 얼마나 투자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상에 내가 15만 원을 쓴 사람이랑 1,500원을 쓴 사람이랑 뭐 그런 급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저는 뭘 의미하는, 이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냐면, 거상이라는 이런 컨텐츠를 소모하는 사람은 전부 다 할 말이 있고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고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죠. 거상 유저로서 당연히 할 말인 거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 어떻게 보면은. 아, 재밌어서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재밌다라고 느낀 것 자체가 벌써 거상 유저인 거지. 거상을 진짜 즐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은 뭐 내가 야 거상에 캐시를 얼마나 넣었는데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 그죠? 뭐 AK는 나한테 잘해야 돼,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아, 6년째라고요? 아, 오래 하셨네요. 6년째면 충분히.